준비되셨죠? 구독과 좋아요 누를 준비. 하나, 둘, 셋! 지금 바로 클릭 클릭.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해의 마지막인 십이월입니다. 제 뒤에 보시면 평소 저희 집과는 다른 공간임을 알 수 있는데요. 이곳은 바로 서울 신라호텔입니다. 오! 호텔에서 이따가 친구들과 함께 파티를 즐겨보고자 합니다. 신라호텔에는 매년 알찬 연말 패키지를 공개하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선택한 패키지는 홀리데이 레이디스 패키지예요. 아, 그리고 저처럼 신라호텔을 이용하실 분들에게 드리는 꿀팁이 한 가지 있어요. 여기 보시면 큐알코드가 있는데 이걸로 신라호텔 멤버십 가입하시면 여러 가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요. 자, 오늘은 어떤 메이크업을 할지 말씀드릴게요. 어, 오늘은 신나는 연말 파티니까 주인공이 될 수 있게 아주 강렬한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오늘 사용하는 제품들은 전부 다 메이크업 포에버 제품들이고요. 메이크업 포에버에서 베스트 아이템들로 협찬을 해주셨어요. 정말 연말 메이크업하고 잘 어울리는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그럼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어, 이 제품 메이크업 포에버 파운데이션 제품은 굉장히 촉촉한 제품이기 때문에 좀 자연스럽게 커버가 되는 제품이고요. 컨실러가 커버도 있지만 하이라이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얼굴 외곽 바깥쪽으로는 안 나가고 약간 이런 트러블 있는 쪽, 이런 얼굴 안쪽으로만 도포해줄게요. 메이크업 포에버 울트라 에이치디 파우더 같은 경우는 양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쉽고 빠르게 유분감을 잘 잡아주는 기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메이크업 지속력도 높여주고 그리고 피부를 훨씬 더 매끄럽게 보여주는 효과도 있어요. 이제 쉐입을 들어가 볼게요. 이제 코 쉐입하고 얼굴 턱 라인만 살짝만 잡아줄 거예요. 메이크업 포에버의 많은 장점 중 하나가 내가 원하는 컬러를 케이스에 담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블러셔하고 쉐딩을 담아왔는데요. 지금 이 컬러를 이용해서 윤곽을 잡아줄 거예요. 코 아래 라인까지 쭉쭉쭉 내려와 줄게요.
연말 메이크업은 조명 아래에 있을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목구비를 좀 뚜렷하게 잡아주는 게 조명 밑에선 좀 이쁘거든요. 평상시에 좀 다르게 확실하게 잡아주시는 게 좋으세요. 네, 이제 눈썹을 그려볼게요. 비어있는 부분만 좀 펜슬로 이용해서 채워줄게요. 네, 오늘 전체적으로 블링 블링한 메이크업을 표현해줬는데요. 립도 반짝이지만 끈적이지 않은 제품으로 표현해봤어요. 네, 이제 아이섀도우를 바를 차례인데요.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신라면세점에서만 단독으로 판매되는 아이 팔레트 제품이고요. 워낙 컬러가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여러 가지 컨셉에 맞춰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저는 지금 이 제품으로 베이스를 깐 다음에 이 컬러를 이용해서 언더하고 아이 홀을 같이 잡아줄 거예요. 자기 취향대로 이제 나는 아이 메이크업에도 포인트를 확실하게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좀 화려한 컬러를 이용해서 아이 메이크업을 들어가시는 게 좋으시고요. 메이크업 포에버 브러쉬를 이용해서 약간 좀 아이 홀이나 언더 삼각존을 조금 더 포인트를 줘볼게요. 이 컬러를 이용해서 눈 앞쪽 들어간 부분에도 포인트를 줘볼게요. 이렇게 눈 앞머리에 확실하게 포인트를 주면은 좀 어, 저처럼 미간이 넓으신 분들은 미간이 좁아 보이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이 컬러로 이용해서 콧대도 살짝 스쳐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이섀도우인데 하이라이트 효과도 같이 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핑크 제품을 이용해서 눈두덩이에 한 번씩 터치를 해주고요. 그리고 화이트 제품을 이용해서 조금 더 화려하게 포인트를 줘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마스카라 마무리하고 라이너로 꼬리를 빼줄게요. 네, 아까 보여드렸던 쉐딩 옆에 있던 블러셔를 이용해서 치크로 마무리해볼게요.
네, 이제 밤늦게까지 파티를 즐겨야 하잖아요. 어, 그래서 메이크업 포에버 픽서를 이용해서 메이크업 마무리를 해줄게요. 이 제품은 예전에 저도 써본 적이 있는데 진짜 고정력 좋더라고요. 네, 이렇게 해서 초보자들도 쉽게 연출할 수 있는 연말 파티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여러분들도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파티 가실 때 오늘 연말 메이크업 꼭 따라해보시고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